민주당 수석대변인 권칠승입니다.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민께 피로감을 주는 것이 목적입니까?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가 시작부터 정쟁에 매달리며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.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도어스태핑에서 민주당 폄훼에 열을 올렸습니다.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난 말고는 할 말이 없습니까? 여당 비대위원장이 도대체 언제까지 민생은 나몰라라 하고 야당 성토만 할 작정입니까? 한동훈 비대위의 목적이 민생과 경제를 외면한 정쟁입니까? 도탄에 빠진 국민의 삶을 외면한 채 오로지 네거티브 선동으로 총선을 치를 셈입니까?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수다스럽기 그지없는 말잔치 어디에도 국민을 위한 진심은 없습니다. 수사처럼 국민 우선이란 말만 붙이면 국민을 위한 말이 됩니까? 집권 일 년 반 만에 비대위를 꾸려야 하는 여당의 추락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선동을 멈추고 반성부터 하기 바랍니다. 여당이 그나마 국민을 위한 본분을 지키고 제 역할을 하길 바라며 고언합니다. 이상입니다.